이렇게 예쁜 화장품 보신 분 혹시 플라워노즈라는 브랜드 아시나요? 곧 한국에도 출시될 예정인 요즘 핫한 중국 브랜드입니다. 소문대로 패키지랑 이 화려한 양각 실물이 미쳤더라고요. 먼저 아이섀도우 사용해볼게요. 발색이 진짜 잘 되더라고요. 예전에 중국 브랜드 제품 써본 적 있는데 엄청 발색이 안 됐던 기억이 있네요. 이거 진짜 괜찮았습니다. 아 그리고 이 그레이 컬러 섀도우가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컬러 조합이라 엄청 신선한데 예뻐. 그리고 글리터도 써봤는데 진짜 화려한 느낌? 반짝임이 진짜 강했습니다. 양 조절을 좀 잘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블러셔는 두 가지를 사봤는데요. 아 진짜 이 양각 때문에 쓰기가 너무 아까워. 딸기우유빛 블러셔를 써봤는데요. 블러셔 컬러감 진짜 괜찮더라고요. 아니 향도 좋아. 아니 섀도우도 그렇고 블러셔도 그렇고 이 뽀송 매트한 느낌이 전체적으로 강했습니다. 도우인 메이크업이 왜 그렇게 나올 수 있는지 알겠더라고요. 하이라이터인 줄 알고 샀는데 pressed powder였다는 이거. 파우더가 좀 두꺼운 감이 있긴 한데 요철도 잘 메꿔주는 게 괜찮더라고요. 유분을 완전 잘 잡아줬어요. 아 이게 기깔났습니다. 발색력이 진짜 저세상. 이렇게 발색 잘 되는 쉐딩 처음이에요. 여기 이 하이라이팅 해줄 수 있는 파우더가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 아, 반짝이는 하이라이터 없이 중안부를 밝혀줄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. 유분도 잡고 요철도 잡아주는데 피부 깨끗해진 거 보이세요? 립도 두 가지 사봤는데요. 요 컵케이크 틴트로 발라볼게요. 저는 로즈빛 베이지 컬러로 선택을 했는데 제형은 살짝 겉도는 느낌이긴 한데 도우인 메이크업에서 보이는 그 베이지한데 장밋빛이 오묘하게 도는 그 컬러감이라 컬러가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. 제가 써보니까 파우더류가 발색이 진짜 잘 되고 퀄리티가 괜찮았어요. 특히 저는 요 하이라이터 파우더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근데 그냥 패키지가 진짜 코덕들 마음 설레게 하잖아. 파우더류의 색이 좀 마음에 든다? 그러면 하나쯤은 괜찮을 듯하다. 아니 이렇게 예쁜데 어떻게 안 사요?